아, <clears throat> 아, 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clears throat> 이월 십사일 저녁 아홉 시 오십이 분입니다. 자, 코인 간다고 했죠. 음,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뭐 볼 게 있나 싶은데, 어, 광고나 할게요. <laughs> 광고. 자, 영상 하단에 가입 버튼, 어, 누르시면 멤버십 회원, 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월 만 이천 원부터 사만 팔천 원, 십이만 원까지. 어, 월 만 이천 원은 이거 텍스트로, 어, 텍스트로 시장 방향성이나 관점 같이 공유받을 수 있다. 요거는, 어, 이제 영상으로, 어, 기술적 분석 공부하시는 분들 요거 좋습니다. 아, 이렇게 들으시면 되고, 음, 뭐 담배값도 안 되잖아, 그죠? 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아, coinmarket프라이스, 아, 재단이나 가상자산 거래소, 어, 요 관련되신 분들 언론 홍보, 어, 대행해드립니다. 음, 포털에 이제 뉴스로 나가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쭉 보시면 되고, 음, 요거 이제, 어, OKX나 비트겟, MEXC, 디지파이넥스, 비트마트, 여기 링크 이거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회원가입 하시면은 수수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어, 매매하실 수 있다. 아, 요거고. <clears throat> 에이아이 섹터, 아, 이렇게 좀 있죠. 어, 관심을 좀 가지시면은 좋을 것 같다. 어, 이렇게 뭐 뉴메레르, 에이아이 보이스, 아이잭, 뭐 벨라스, 뭐 월드코인, 패치 에이아이, 아, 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clears throat> 어, 시장은 제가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는 그 메시지 보내드린 그대로입니다. 예, 그 관점 유지하시면 될 것 같고, 야, 스택스, 음, 스택스 봐라. 어? 어, 여기서 추천해드렸죠, 제가. 그죠? 어, 천원대 언더에서, 어, 미나. 아. 자, 이게 근데 이제 이게 가는데, 어, 가는데, 어떤 코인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제 어떤 코인을 갖고 있느냐. 어, 어저께 뭐 플레이뎁인가? 어, 일단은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음. <clears throat> 멤버십 회원분들은 그 제가 그 뭐냐 좀 관심 종목으로 놓고 있는 것들, 음, 그거는 꼭 포트에 있어야 됩니다. 포트에. 얘는 뭐 유의가 떠가지고, 어, 이렇게 됐는데, 어, 안 좋네. 올라갈 자리에서 못 올라가고 꺾었어. 이게 이제 뭐 물량을 추가로 했다라는 거죠, 이거. 어, 물량을. 아, 그렇게 됐는데, 일단은 이렇게 추세는 현재 이탈이 된 상태네요. 뭐 내일 아홉 시까지, 아침 아홉 시까지 뭐 확정이 되면, 음, 뭐 봐야 되겠지만, 뭐 도망갔어야지 이거. 음. 그죠? 음. 몰라, 또 이러다가 또 뭐 쳐 올릴지. 어. <laughs> 자, 어찌됐건 뭐 그렇고, 어, 보면은 시장은, 어, 좋다. 음. 그리고 비트코인은 살짝 흔들 줄 알았는데 뽑았습니다. 아, 오늘 제가 그냥 갈 수도 있다라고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가버렸어. 음. <clears throat> 어, 그냥 갔다. 어. 그 다음 목표가는 이제 어딘지 아시죠? 예, 그때까지는, 어, 뭐 괜찮다. 어, 비트코인 캐시?
어, 그럼 좋고, 뭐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볼 게 없는 것 같고, 아, 어느 놈이 많이 많이 가냐, 아, 누가 더 많이 가느냐, 이제 요 차이다. 아, 그렇게 보여지는데 현재 오 퍼센트대 이상은 뭐 요 정도 보이네요. 어, 음. <clears throat> 잡코인은 소액만, 어, 하시고 메이저 위주로 좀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만 말씀을 드리고, 음, 좋아. 자, 뭐 딱히 할 게 없습니다. 예, 딱히 할 게 없고, 어, 어, 저녁 시간 편안한 시간 보내시고, 음, 다음 시간에 뵐게요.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는 그 뭐냐, 어, 뉴스, 어, 뉴스를 좀 가져와서, 어, 뉴스를 좀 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아, 그리고 저 뭐냐, 에이아이 관련된 코인들, 어, 제가 지금 하나씩 좀 봐드리고 있었는데, 음, 좀 하나씩 해볼게요. 야, 이건 뭐냐? 프로? <laughs> 이야, 이건 봐라. 응? 호호. <laughs> 오십육 퍼센트? 음. 아, <clears throat> 자, 어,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하고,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멤버십 그 가입 안 하신 분들, 예, 가입하시고, 음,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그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그 익성님하고, 예, 강호님은 그냥, 어, 관점 그대로, 어, 유지하시면 됩니다. 예, 이만 가보겠습니다.